거실에 걸린 가족사진, 제 얼굴만 흐릿하게 지워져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시댁 식구들이 다 모였어요. 시아버님 회갑이라 제가 직접 사진관도 예약하고 케이크도 정성껏 만들었죠. 모두 웃으며 사진을 찍고 며칠 뒤 시댁에 들렀는데 거실 벽 한가운데에 액자가 걸려 있었어요. 가까이 가서 본 순간 제 얼굴만 흐릿하게 지워져 있었습니다.
어머, 저건 왜 저래? 네 얼굴이 안 보이니까 훨씬 정리돼 보인다. 어쩐지 깔끔해 보이더라니.
시어머니는 태연하게 웃으며 말하셨고 그 순간 제 온몸이 얼어붙었죠. 혹시나 싶어 사진 원본을 확인했더니 제 얼굴만 포토샵으로 덧칠돼 있더군요. 저는 말없이 액자에서 사진을 꺼내 두 번 접어 봉투에 넣었습니다. 어머님, 저 없는 모습이 더 보기 좋으시다니 앞으로 그 모습만 보시길 바랍니다. 그 봉투는 거실 테이블 위에 조용히 두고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가족 앨범에도 그들의 기억에도 없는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정성도 자리도 관계도 스스로 정리한 거죠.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공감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